안녕하세요. 생활명리학 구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신강 신약에 대해서 우리 사회적 가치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때까지는 오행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요. 오행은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본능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제 사회적 가치관의 육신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육신은 조금 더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되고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잘 따라오시면은 또 솔솔하게 재미가 있어서 어 이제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자, 어, 육신이라는 거는 이제 세상 살아갈 때 어떻게 살면 좋겠냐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가치관이. 크게 볼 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한 가지는 내가 세상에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세상을 한번 끌고 가볼까? 딱 두 가지거든요. 세상을 끌고 간다는 거는 세상에서 움직이는 그런 물건이라든가 물질이라든가 정신이라든가 돈을 내가 활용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또 그리고 또 음, 내가 세상에 따라간다는 거는 내가 그렇게 이제 이렇게 힘이 좀 없으니까 내가 지금 어떤 조직 속에 들어가서 그 조직이 잘 되기 위해서는 그냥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 어떨까라는 이런 것 두 가지를 봅니다. 그래서 이게 나, 나란 사람이 신강하냐, 몸신자입니다. 몸이 강하냐, 신약하냐, 몸이 약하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신강한 사람은 사업도 하고요. 그리고 리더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신약한 사람은 어떤 소속감이 있어서 어디에 소속되어서 또는 이제 어떤 면허라든가 자격증을 가지고 내가 사회생활에 이제 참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신강 신약에 대한 것을 먼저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신강 신약을 음, 자, 신양, 신, 신강 신약을 볼 때, 자, 신강이라는 것은 조직을 만들고 리드하는 것이고요. 또 신약은 조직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거하고 다르게 어, 이제 특별약이 또 조금 더 있는데 이건 조금 더 다시 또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신강 신약 나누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여기 보이시는 여기 월지 밑에 보면 무슨 글씨 하나 있죠. 이렇게 식신돼 있죠. 이 식신이라는 글씨가 무엇이냐, 요구가 무엇이냐를 보고 나누는 겁니다. 주로 여기가 비견, 겁재, 상관, 편인 같은 경우에 여기가 비견, 겁재, 상관, 편인 같은 경우는 신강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직을 만들 수도 있고요. 팀의 팀장이 될 수도 있고요. 조직 속에 들어가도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명부들이 많은 사람이고요. 여기에 정인이 있고 정관이 있고 편관이 있고 정재, 편재, 식신 같은 경우는 어, 외지간하면 어, 이제 웬만하면은 조직에 들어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조직이 크면 클수록 참 좋은 거죠, 그죠? 그리고 신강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조직에 들어갈 수도 있대, 들어가면 거기에서 리더의 자리까지 리더를 하려고 한다, 어떤 일이라도. 그리고 어떤 회사 같은 데 보면은 뭐 어떤 건축회사 이런 곳에 가면은 그 건축회사에 들어가 있는데 내 사업자 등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 사업자를 가지고 팀을 꾸리고 인테리어를 이렇게 한다라든가 또는 토목을 한다라든가 뭐 이런 거 있듯이 그것도 신강한 사람도 어떤 조직 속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신약한 사람도 기본적으로 조직 속에 안 들어가고 체인점 같은 걸 또 받아서도 하기도 하고 합니다. 그거는 월지 있는 요 글씨하고 옆에 있는 글씨가 무엇이냐에 따라 가지고 많이 움직여요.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글씨는 그렇게 음, 하는 중심에서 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가 만약에 관이면은 조직 속에서 무엇을 하다, 여기가 만약에 겁재면은 내가 리더를 하고자 하기 때문에 조직 속에 들어간다라든가 뭔가 이런 게 있겠죠. 이렇게 신강 신약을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이거하고 상관없는 거는 신강 신약 상관없이 예체능 쪽이 있죠. 예체능은 재주, 뭐 재능이라든가 또는 이제 어떤 타고난 어떤 그런 유전인자 이런 걸로 예체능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식신이 있으면요, 거기에 손재주가 있어서 주로 뭐 이제 뭐 우리 미술 같은 거 이런 거, 뭐 또는 음악 같은 거 이런 걸 하고요. 상관이 있으면은 말을 잘하고 또는 뭐 말과 글이 참 이렇게 멋져서 그쪽 계통으로 또 많이 나갈 수 있습니다. 작가라든가 이렇게. 편인이 있으면은 독특한 생각이 있고 기획력이 있어서 어, 편인하고 상관 같은 상관과 편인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뭐 아주 특별한 요즘 같으면 그 웹툰 뭐 이렇게 뭐 소설도 쓰고 하더라고요. 그죠? 뭐 그런 거, 그런 것처럼 이런 것들도 기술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편관이 있으면은 어, 편관과 겁재라는 글씨가 있으면은 체육적으로도 재능을 많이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신강 신약하고 상관없이 내 재능이 뛰어나서 내 재능이 뛰어나서 할 수 있는 그런 직업군을 이야기하고요. 어, 그리고 십신으로 보는 이 가치관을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십신으로 보는 가치관은, 어, 저번에, 어, 이제 십신으로 우리가 보는 가치관을 그 전에, 음, 삼 강인가 사 강에서 보면은 이렇게 비견, 식신, 정재, 정관, 정인 한번 이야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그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제가 이야기 드리고 가려고 한 번 더 이제, 이제 자료를 올렸습니다. 비견과 겁재, 식신과 상관, 정재와 편재, 정관과 편관, 정인과 편인 이렇게 세트입니다. 두 개씩. 그리고 비견겁재 같은 경우는 무엇이 중심이라고 사람 중심으로 이제 움직인다 했고요. 식신상관 같은 경우는 풍요로운 의식주가 중심으로 움직인다고 했고, 정재 편재는 돈의 가치에 따라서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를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편관 정관은 조직을 어떻게 내가 꾸려가고 조직 속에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를 이야기한다 했고요. 정인 편인 같은 경우에는 지적재산권, 지혜적인 그 재산권이 어떻게 되느냐, 또 면허 자격증으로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지요? 이거와 같이 방금 봤던 거하고 섞어서 봐야 됩니다. 이렇게 같이 혼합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십신이라는 것이 특별한 능력이 다 있어요. 하나하나. 모든 사람들은 자기 능력이 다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능력에 대한 걸 한 번씩 이렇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월이라는 것이 편인이 만약에 있다면은 아주 이제 기본적인 음, 편인이라는 것은 상상력이 무궁무진하게 좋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남다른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남다른 우리가 똑같은 물건을 보고 똑같은 음식을 먹는데도 어, 이제 맛이 어때라고 물어봤을 때 그 다들 똑같이 맛이 어때? 맛있어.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자기 나름대로 아주 특별한 표현을 한다라든가 자기 나름의 사상이 들어가 있다라든가 사상가라든가 이러면은 편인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런 사람이 상상력이 풍부하고요. 거기에서 기본적인 어떤 창의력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인이라는 글씨가 있고 거기에 식신이나 상관이라는 글씨가 있으면은 창의력까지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편인이라는 것이고요. 거기에 이제 특별하게 가진 능력입니다. 이 편인이라는 글씨가 거기에 있는 사람만큼 어 이제 상상, 풍, 풍부한 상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십신은 없습니다. 그만큼 그 지금, 지금 요즘 세상에서는 굉장히 이제 뜨고 있는 그러한 육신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리고 정인이 있으면요, 지식 흡수력이 참 좋아요. 그래서 거기 정인이 있으면은 공부를 할 때 어, 교과서라든가 책을 그 교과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 페이지에서 저 칠십 페이지까지 있으면은 차근차근하게 이렇게 보면서 그 본 글씨나 또 공부했던 걸 다 이제 흡수하는 그런 능력이 참 좋아서 정인이 있으면은 오래오래 끈기 있게 공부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어서 보통 정인 있는 사람도 공부를 참 잘해요. 보면은 특히 이제 책으로 하는 공부라든가 이런 쪽을 참 잘하죠. 이렇게 머리에 넣는 그런 이제 흡수력이 좋아서 정인 있는 친구들은 어 이제 그 예체능 쪽보다는 주로 뭐 공부를 해서 뭐 학위라든가 또는 이제 뭐 라이센스를 가지고 사회생활 참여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정관은 거기에 정관이 있다면은 일처리 능력이 참 좋다고 봅니다. 다른 사람보다. 일처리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이런 것보다 딱 기본적인 해야 될 일처리에 대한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기 때문에 이런 정관이 있는 사람이 직장 생활의 일 번입니다. 기본적으로 정인과 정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에서 이제 아주 이제 그 틀을 잘 만들어내기 때문에 넘치지도 않게끔 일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 이렇게 정인이라는 운이 오면요, 합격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식 흡수력이 좋다 있잖아요. 시험 쳐서 합격하는 건 정인 운이라, 운이라 하는 거는 이렇게 세운 대운이라고 이야기했죠. 이렇게 그게 정인 대운에는 지식 또는 흡수력이 좋고요. 또 그리고 세운에서 한 해 올 때 한 해 운에 정인이 오면은 합격하다 이렇게도 이야기하고요. 정관은 일처리 능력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운에서 정관운이 오면은 나한테 일을 해달라고 하는 이제 어떠한 그 회사가 올 것이다, 조직이 올 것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거는 운에 대한 이야기고요. 갖고 있는 능력을 본다면은 기본적으로 정관은 일처리 능력이 참 좋습니다.
일처리 능력이라 새로운 걸 만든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 그 일을 임무 수행하는 능력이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편관은 리스크 위협, 리스크 위협에 대한 대비 능력이 무지 좋습니다. 요즘 작년 올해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제 코로나로 많이 힘드셨잖아, 그죠? 그런 상태 같으면은 코로나로 힘들었을 때 그 방역 수칙 이런 거를 굉장히 잘 지킨다든가, 또는 혹시 또 식당에 만약에 편관이 있는 사람이 주인으로 있으면은 벌써부터 이제 그 수치에 맞지 않고 마스크 안 끼고 못 들어오게 한다라든가 굉장히 제재를 가해서 이걸 지키는 능력, 이 지금 관을 지키는, 조직을 지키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죠. 그래서 편관 있는 사람들이 예전에 경찰 군인들이 참 많았었어요. 그리고 좀 나쁘게, 조금 더 나쁘게 학창시절 같으면 편관이 있고 그러면 옛날에는 또 이제 뭐 노는 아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뭐 칠공주파 뭐 옛날에 이런 거 있, 그 자기 나름의 자기 조직 이제 이렇게 딱 챙기는 게 굉장히 좋다 해가지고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정재라는 것의 특별한 능력은 재산 관리 능력이 있어요. 지금 보유되어 있는 재산 관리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정재는 어떠한 물건이든지 뭐 돈이든지 어 이제 지금 있는 이 영역 공간이죠. 이거를 음 관리하는 능력이라 해가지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똑같이 보유하는 능력이 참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편재라는 것은 투자 능력이 아주 멋져요. 어디에 투자하면 돈이 될 것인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역 확대 능력도 엄청 좋습니다. 만약에 와이프가 정재고요. 월지가 어, 남편이 편재면은 우리가 스무 평 아파트에서 사십 평 아파트 갈 때 약간의 갈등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정재 같은 경우는 지금 여도 괜찮은 것 같아. 굳이 갈 필요가 뭐 있어라는 생각을 하고요. 필요에 의하지 않으면은 편재 같은 경우는 일단은 큰데 가고 보자. 우리가 대출을 받았어도 가야 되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편재는 영역을 많이 이렇게 넓힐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참 좋고요. 또 이제 정재 같은 경우는 보유한 능력이 있어서 어, 우리끼리 행복하고 즐거우면 되지 않아. 남 눈치 볼 거 뭐 있어라는 걸 이야기하고, 편재는 남들 보기에도 내가 멋져야 되고요. 그리고 어, 어떠한 이런 이제 제복이, 제복이, 제복을 입어서 멋지듯이 이렇게 뭔가 좀 멋져져야 되는 그런 것도 있어서 약간은 폼생폼사가 좀 있을 수도 있는 게 편재입니다. 그러면은 정재랑 편재랑은 다르다는 건 아시겠지요? 똑같은 재물에 대한 운용인데 정재는 운용하다라고 이야기하고 편재는 이윤을, 이윤을 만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식신하고 상관의 특별 능력은, 식신이라는 거는 생존 활동을 위해서 형장 능력이 있는 겁니다. 식신은 먹고 사는 것을 충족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직접 현장에 투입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커피집을 하면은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서 직접적으로 커피를 막 만든다라든가, 또는 빵집은 빵을 만든다라든가, 또는 어떤 조직 속에 들어가면 거기에서 내가 직접적으로 몸이, 몸을 쓰는 걸 이야기하죠. 이렇게 기술자라는 개념이 더 크고요. 그리고 상관 같은 경우는 몸보다는 외부 활동을 위한 정보 활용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외부 활동, 이 개인적인 활동 말고 사회적인 활동을 위해서 정보를 굉장히 활용 많이 하다. 여기에는 몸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정보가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주로 말이라든가 언론이라든가 이런 쪽 활용이 참 잘 되는 거고요. 주로 영업하고 인연이 많습니다. 영업은 이렇게 몸을 쓰는 게 아니고 사람 만나는 거죠. 그래서 정보를 얻어서 이 정보를 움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서 식신과 정관, 상관, 식신상관을 본다면 어느 큰 회사에 갔는데 식신이라는 사람과 상관이라는 사람이 직장생활을 한다라고 하면은 상관은 주로 이제 어떠한 뭐 이 이제 음 영업 파트에서 일을 한다면은 식신이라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기계를 만진다라든가 뭐 기술자라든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렇지만 이 식신상관은 둘 다 먹고 사는 의식주를 이제 그 쾌적하게 하고 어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을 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겁재와 비견은, 겁재가 이제 있는 사람의 특별 능력, 리더십이 되게 좋아요. 사람 끌고 가는 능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끌고 가는 능력이 좋다는 거는 음 어 아니면 따라오지 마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 내가 계획을 잘 세워서 내 힘이 좋아서 따라오게끔 만드는 그러한 능력도 있는 거기 때문에 겁재라는 건 리더도 참 잘하지만은 때로는 어, 나와 반대되는 그런 무리도 또 굉장히 많다, 세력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비견은 협동력이 무지무지 좋습니다. 어, 우리가 남이가라는 그런 이제 경상도 이야기 하듯이 비견이라는 것은 항상 다 같이 가족처럼 지내는 거, 그러한 능력이 좋아서 어, 이제 회사마다 또는 어떠한 일마다 필요한 적절한 그런 역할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십신 모두가 자기 특별 능력이 있다면은 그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그 배치가 참 중요해요. 어떤 회사를 가더라도 그 회사에서 적절하게 그 자리에 사람들이 앉아 있다면 회사가 어, 전혀 문제될 건 없거든요. 그래서 월지에 갖고 있는 이것이 어떤 십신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의 반경이 많이 달라집니다. 특별히 잘하는 능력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런 걸 갖고 있다면 좀 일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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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 이렇게 키워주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